자, 이번엔 select 스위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리고 일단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린 이유가 처음 기능사 실기를 배우러 갔을 때 어차피 제 기준으로는 처음이잖아요. 그럼 처음이면 다 어려워요. 근데 학원 가니까 학원 선생님이 더 어렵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엄청 고생을 했는데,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조금이라도 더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려보자 하는 마음에서 이걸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구 개월 전에 select 스위치라고 처음으로 제가 찍어서 한번 올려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따가 어저께 제가 실수로 그 영상을 다 날려 먹어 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찍게 됐는데, 그동안 그 구 개월 동안 댓글에 궁금하신 거 여쭤보신 것까지 이번에 다 포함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일단 select 스위치 보시면 보시죠? 왼쪽, 오른쪽, 왼쪽, 열한 시, 한 시 이렇게 설명하는 왼쪽, 오른쪽 하는 이 단 select 스위치랑요. 여기 보시면 왼쪽, 오른쪽 사이에 중간 열두 시가 존재하는 삼 단 select 스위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시험은 요 삼 단보다 왼쪽, 오른쪽, 요 이 단 select 스위치가 주로 나오거든요. 그럼 일단 이 단 select 스위치 이거 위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근데 원리는 이 단이나 삼 단이나 똑같으니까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select 스위치 보시면 이쪽에 보면 엔씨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엔씨. 그리고 이쪽에 보면 엔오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림이냐면 이 그림이죠. 이렇게 여기는 엔씨, 여기는 엔오가 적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할 때 접점이 여기서 왼쪽으로 하면 어디에 붙고 오른쪽으로 하면 어디에 붙고 이런 게 보이는 게 있거든요. 근데 필요 없어요. 단 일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거에는. 그러니까 그냥 이게 움직인다. 왼쪽, 오른쪽 잘 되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시험 치고 나오면 select 스위치가 왼쪽, 오른쪽 잘 돌아가는지만 그것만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면 일단은 그 기능사 하시다 보면 각 단자대별로 뭐 접선 번호 매기는 게 있잖아요. 그럼 보통 엔씨는 제가 학원에서는 엔씨는 일, 이 번호를 하기로 하고 엔오 접점은 삼, 사 번호를 하기로 하고 그렇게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준으로 설명드려 볼게요. 근데 나중에 번호 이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일단 제가 하는 기준으로 먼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엔씨는 일, 이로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 보시면 엔씨 있죠? 여기를 일 번, 이 번호로 저는 할 거예요. 번호를. 그리고 이쪽 라인이 엔오로 했죠? 그럼 엔오 여기는 삼 번, 사 번 이라고 하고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럼 일단 시험이 나오면 일 번, 삼 번, 그러니까 select 스위치 일 번, 삼 번 있죠? 얘네들은 무조건 이렇게 공통으로 묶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죠. 일 번, 삼 번 얘를 공통으로 무조건 묶어주세요. 시험이 어떻게 나오든 무조건 얘는 공통으로 묶어줄 거예요. 이 공통이 어디냐면 이 select 스위치 일 번, 삼 번 공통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 일 번, 삼 번 이건 올 필요 없습니다. 이건 아예 안 볼 거예요. 밑에 이 번, 사 번 얘가 어떻게 되는지만 보는 거니까 이런 신경 쓰지 마세요. 시작할 때 무조건 이렇게 공통으로 하나 묶어버리세요. 시험 치면. 그리고 나서 시험 문제를 보면 왼쪽으로 했을 때 뭐 자동이 되느냐 수동이 되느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자동인지 수동인지도 보지 마세요. 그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왼쪽으로 돼 있으면 왼쪽이래? 그럼 지금 왼쪽, 오른쪽. 어디에 왼쪽이라면 왼쪽으로 돌려요. 그냥 왼쪽으로 돌리고 벨 테스트기로 그냥 찍어보면 됩니다. 보죠. 시험 문제처럼 왼쪽으로 돌리라 해서 왼쪽으로 돌렸어. 그래서 벨 테스트기로 한번 찍어보죠. 밑에 소리 나죠? 위에 한번 해볼까요? 어, 위에는 안 나요. 왼쪽으로 돌리니까 소리가 어디서 났어요? 여기서 났죠. 여기는 우리가 아까 번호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 할 때 어디라 하기로 해서 여기 이 번이죠. 여기서 소리 났죠. 그러니까 뭐야? 왼쪽으로 돌리라고 하니까 어디서? 이 번에서 소리가 나고 반대쪽은 그냥 사 번이에요. 어차피 우리는 일, 삼 번 이제 안 쓴다고 그랬잖아요. 이 번 아니면 사 번이니까 왼쪽으로 돌렸어. 찍어보니까 소리가 어디서 났어? 여기서 났어요. 여기가 몇 번이라고 했지? 나는 이 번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일, 이, 삼, 사니까 이 번. 그럼 이 번이야. 반대쪽은 사 번이에요. 그럼 끝났어요. 다른 거 뭐 볼 거 없습니다. 접점이 어디로 가고 어디 가고 필요 없어요. 그냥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시험 치기 전에 일 번, 삼 번 공통 무조건 묶어두고 시킨 대로 왼쪽에 뭘 하네? 그럼 왼쪽으로 그냥 오른쪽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돌려요. 돌려놓고 벨 테스트기로 그냥 찍어봐. 찍어보니까 소리가 나는 쪽 있잖아요. 그 놈만 그렇게 연결하면 돼요. 다르게만 하실 건 없습니다. 일단 일, 삼 번 공통이 중요하니까 그렇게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이 그랬어요. 그러면 왼쪽에 자동으로 됐는데 만약 오른쪽에 수동으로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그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은 다 왼쪽이 자동이냐 수동이냐만 문제가 나오는데 그분은 그랬어요. 그럼 이게 만일에 오른쪽으로 수동이란 표시 있으면 뭐냐? 이렇게 오동으로 오른쪽 수동이 뭐냐? 같은 거죠. 오른쪽이 수동이면 왼쪽으로 돌리면 자동이란 소리잖아요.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왼쪽에 자동이냐 수동이냐만 물어봐요.
그죠? 그러니까 왼쪽에 자동이면 이게 수동이고 이렇게 돌리면 수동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했을 때 어떻게 했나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왼쪽으로 자동이냐 수동이냐만 나오니까 그냥 왼쪽으로 돌려서 그냥 찍어봐요. 찍어봐서 소리가 나오면 그 소리 나온 놈 전 번호를 적으면 돼요. 일 번, 삼 번 이건 이제 아예 안 쓰니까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이게 아니면 여기서 번호니까 이 번이면 이 번 그렇게 찍으면 되죠. 삼 단이 혹시 나와도 똑같아요. 삼 단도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일, 이, 삼, 사죠. 그럼 일, 삼 무조건 공통으로 묶어둘 거예요. 묶어두고 시험에서 왼쪽으로 하면 뭐다? 그럼 또 왼쪽으로 돌려. 중간 말고 왼쪽 돌려요. 돌려놓고 별 테스트기로 찍어봐요. 찍었는데 사 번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소리가. 그죠? 사 번 나와. 그럼 뭐예요? 그럼 사 적으면 돼. 사고 어차피 일, 삼 번 안 쓰니까. 여기는 반대쪽 이 번. 만일에 삼 단 select가 나오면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그냥 공통 묶고 왼쪽으로 돌리려서 왼쪽 돌려. 그럼 찍어봐. 그럼 소리 나오는 게 있으면 그 소리 나오는 놈을 그냥 연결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이 단이니까 이 단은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보고 일, 삼 번 공통으로 무조건 묶고 시험에서 왼쪽으로 나오면 뭐다 뭐다 그거 뭐 수동이다 자동이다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왼쪽으로 하라니까 왼쪽 돌려. 벨테스기 찍어봐. 그럼 삑 찍어서 이 번에서 났어요. 이 번. 그럼 그때서야 보면 돼요. 뭐 자동, 어, 뭐 자동이야 그러면 어차피 뭐 단자들이 있는 거 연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몇 번 번호에서 연결하는 거 한번 해버릴게요. 적을 때 어떻게 적냐? 그냥 에스에스 순서대로 합니다. 에스에스죠? 여기서 왼쪽은 A, 오른쪽 M, 그죠? 그러고 나서 번호 보면 되죠. 에스에스는 공통이니까 필요도 없고 A에 뭐 몇 번이 이 번, 그죠? 여기는 사 번. 됐죠? 그럼 끝났습니다. 이 번, 이 번은 요 연결하고 사 번은 M에 연결하고, 만약 시험이 그 다음날 여기서 뭐 M이 나왔다, 여기 또 A가 나왔다, 상관없어요. 어차피 소리 나는 쪽은 이놈이에요. 맞잖아요. 저는 이놈을 여기다 왜 연결하겠다는 거니까 A고 M이고 상관없어요. 그냥 소리 나는 쪽을 왼쪽으로 돌렸더니 얘가 소리가 났어. 그러면 왼쪽은 무조건 이놈만 연결하면 돼요. 자동이 여기 나오던 M이 나오던 무조건 이 번에서 소리가 났잖아요. 그럼 이놈만 연결해 주는 게 제가 설명드리는 키포인트거든요. 그러면 일단 시험 치면 이렇게 적어요. 그냥 이 번, 사 번 나왔죠. 이, 사 적었어. 그러면 연결할 때 보세요. 일 번, 삼 번 무조건 연결합니다. 그냥 공통으로 묶어두세요. 딴 건 할 필요가 없고. 그러면 보죠.
잘 보세요. 왼쪽, 오른쪽, 왼쪽. 방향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럼 시험에서 보면 왼쪽, 왼쪽 돌렸죠? 그러면 결선을 어떻게 합니까? 에스에스. 에스에스 뭐죠? 공통이잖아요. 그죠? 공통. 공통이면 여기 중에 아무거나 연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거나 연결하면 됩니다. 보시죠. 자, 여기서 에스에스 공통 아무데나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해가지고 그냥 자, 일단 연결해 볼게요. 보시죠. 공통 연결됐죠? 여기서. 그리고 다음 A, M 필요 없죠. A가 몇 번이에요? 이 번. 이 번이죠. 그럼 이 번이면 이 번에 연결하면 돼요. 일, 이, 삼, 사, 이. 여기가 이 번 자리죠. 그죠? 여기가 이 번 자리잖아요. 그럼 얘는 이 번 자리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잡고 이 번 자리 연결했죠? 일, 이, 삼, 사, 이. 다음 M 몇 번이에요? 상관없어요. 사 번이죠? 그럼 일, 이, 삼, 사, 사, 사 번 자리 여기죠. 그럼 번호에 연결하면 돼요. 그냥 잡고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공통 S 연결했고 A는 M은 필요 없어요. A 밑에 뭐 몇 번? 이 번이죠. 그럼 일, 이, 이 번 연결했고 다음 M 밑에 사 번이죠. 그럼 사 번 연결했어요. 그러면 결선을 했다 치죠. 어차피 하고 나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했다 치면 연결은 잘했는데 박스 결선하다 보면 이게 풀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다 닫아버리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럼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건 잘했다 치더라도 이거 하다가 빠져버릴 수 있으니까. 그럼 시험에서 확인을 하죠. 오늘 시험을 보죠. 왼쪽으로 했을 때 자동이라네. 그죠? 그러면 오른쪽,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일단 돌려놓습니다. 돌려놓고 오늘은 왼쪽으로 했으니까 자동이라네. 그러면 찍어보죠. 일단 찍어 올라오면 공통은 무조건 잡아야 되겠죠? 여기 공통. 그죠? 공통은 무조건 여기 잡고, 자, 보시죠. 왼쪽으로 했을 때 오늘 뭐예요? 오토죠? 오토. 어, 소리 났네. 결선 잘 돼 있네. 그럼 오른쪽으로 돌리면 뭐죠? 오른쪽은 수동이네? 똑같아요. 에스에스 잡고 이번에 수동? 수동자리 M이죠? 눌러볼까요? 오케이. 결선 잘 되는 겁니다. 이거 박스 결선해도 이게 안 풀리고 잘 있는 거예요. 그럼 끝났습니다. 다르게 하실 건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일, 삼 번을 무조건 공통으로 묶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두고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할 게 없어요. 왼쪽으로 돌려서 돌려. 그 찍어봐. 찍어보니까 소리가 여기서 났어. 그죠? 그럼 여기 난 걸 그냥 번호 적으면 돼요. 적어서 그냥 연결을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저는 엔씨를 일, 이로 하고 엔오를 삼, 사로 하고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어떤 분은 그래서 제 학원에서는 엔씨를 삼, 사로 하고 엔오는 일, 이로 배웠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번호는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일, 이, 삼, 사인데 그쪽 분이 배웠던 학원에서는 뭐예요? 그럼 일, 여기가 일, 이, 엔오를 삼, 사로 배웠대요. 그럼 뭐예요? 사 번 자리죠. 그러니까 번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소리가 어차피 여기서 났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 놈을 연결해 주겠다는 거지. 왼쪽에 요 놈, 요 놈 자리를. 요 놈 자리를 하는데 우리는 일, 이로 했으니까 이 번이고 자기는 삼, 사로 배웠으면 지는 사 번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연결하는 거는 얘네잖아요. 그죠? 다른 학원은 여기는 칠, 팔, 구, 십으로 했대. 뭐 다르게 했대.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왼쪽으로 돌려서 소리 난데 보니까 요 놈만 소리가 났으니까 요 놈을 연결해 주겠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번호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슨 번호든 벨 소리 나는 쪽 놈만 연결하겠다는 게 제일 키포인트거든요. 일, 삼 번 무조건 묶어두고 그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그랬어요. 일, 삼 번 공통인데 일, 이 번이나 삼, 사로 공통 잡으면 안 됩니까? 라고도 댓글 달아주셨는데 그건 안 되죠. 왜냐면 이쪽에 엔씨 라인이고 여기 엔오 라인이면 둘 중에 하나씩은 묶어야 공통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편하니까 위에 거 그냥 일, 삼 여기 붙은 거고 공통을 하면 여기도 공통 잡아도 돼요. 이렇게 이 번, 사 번 자리를 이렇게 묶어도 됩니다. 엔씨, 엔오 중에 연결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엔씨는 엔씨끼리 붙이고 엔오는 엔오끼리 붙이는 건 공통이 아니죠. 엔씨와 엔오가 각자 하나씩 붙어야지 이 select 스위치 공통이니까 저는 그래서 일 번, 삼 번 요 위에 거만 일단 붙이는 걸로 설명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결선하시면 됩니다. 다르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접점이 움직이고 어떻게 되고 아무 필요 없어요. 이 벨 테스트기로 그냥 삑 눌러서 소리 나온 놈만 연결하면 되는 거니까 다르게 하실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럼 여기가 또 헷갈려서 하시는 분이 여기는 자동이야. 여기 수동이야. 어, 알겠어. 설명 들었으니까 뭐 여기는 자동이 이 번이네. 그 다음날 또 M이 나왔네. M이 또 어떻게 됩니까? 상관없어요. 어차피 왼쪽 돌리면 소리는 이놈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M이란 애를 또 이 번에 연결하면 돼요. 또 그 다음날 또 여기 자동이 여기 나왔다? 상관없어요. 또 A라는 놈도 이 번에 연결하면 되고 왼쪽에서 소리 난 놈은 안 바뀌어요. 그게 어떻게 변하든 찍어보면 여기서 소리가 났잖아요. 그죠? 왼쪽으로 돌리라고 했어. 그 돌렸어. 돌리니까 이 번 자리에서 소리가 났어요. 그죠? 그럼 이 번 자리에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일, 삼 번은 여기 묶어버리니까 오히려 편하죠. 다른 분들은 헷갈리면 여기 네 개 중에 A를 어디 연결해야지 이렇게 헷갈리는데, 저는 그냥 일, 삼 번 무조건 묶어버리고 시작하니까 밑에 거 이 번 아니면 사 번밖에 안 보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돌려. 벨트 스키를 찍어보니까 여기서 나. 그럼 여기 연결하면 끝납니다. 다르게 전혀 하실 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select 스위치는 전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오히려 뭐 interlock이나 그 공통접지 하시는 분들 이런 것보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select 스위치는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왼쪽으로 했어. 돌렸어. 그러면 시험실로 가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뭐 다 풀어져 있어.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바로 풀어버리죠. 자, 됐어요. 그러면 시험실 일단 가시죠. 그러면 우유 박스 같은 데다가 회로도 하고 뭐 다 검색하세요 뭐 이러거든요. 체크하라고. 그럼 select 스위치 꺼내봐. 보고 이 단인지 삼 단인지 한번 봐요. 이 단, 어, 이 단이네. 그럼 이 단이네. 그러면 뭐 왼쪽으로 돌려봐. 그럼 찍어보면 여기서 날 거예요. 근데 그럴 필요 없죠. 찍어봅시다. 찍어보면 되죠. 왼쪽으로 돌려. 눌러. 오케이. 어, 이게 안 나네? 어, 여기 나네? 어차피 나는 여기는 공통으로 묶을 거니까 이거 필요 없고, 여기서 났어. 그러면 번호 몇 번 하기로 했어? 일, 이, 삼, 사, 이 번, 이 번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필요 없어요. 그냥 보고 이 번, 사 번. 그럼 끝나요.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뭐 회로도가 어디 가고 이거는 제어판 결선할 때 연결만 하면 되는 거니까 필요 없고, 그냥 여기 이 번, 사 번 적어 놓고 보면 돼요. 어, 여기는 자동이네. 뭐 자동으로 이 번 연결하면 되고, 수동이면 수분 이 번 연결하면 되고, 아무것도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시험 치러 가시면 그것만 확인하세요. 왼쪽 오른쪽 맞는지. 그러면 별소리 대봐. 삑. 이 번에서 나왔어. 원래 세월이 많이 흘러서 뭐 변별력 주기 위해서 갑자기 이 단 select 스위치 여기서 소리 날 수 있겠죠. 그게 세월이 지나면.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니까 여기서 나고, 만약에 여기서 났다. 그럼 여기 연결하면 되죠. 어차피 별소리 나는 놈 연결할 거니까 저는. 지금은 보면 이 번 자리에서 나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제가 엔씨는 일, 이, 엔오는 삼, 사 번으로 했으니까. 극단적으로 하면 일, 이, 삼, 사 했을 때 이 단 select 스위치는 왼쪽이 이 번, 오른쪽이 사 번이에요. 이는 그냥 사였어요. 학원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이는 그냥 사였어요. 저희가 엔씨를 이렇게 일, 이로 하고 삼, 사로 했을 때 무조건 이 단 select 스위치는 왼쪽이 이 번 여기서 나고 오른쪽 그냥 사 번이었어요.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근데 시험 치러 갔을 때 갑자기 제 시험 치러 될 때만 뭐 어떻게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시고 왼쪽 오른쪽 보고 왼쪽이야 왼쪽 돌려놔. 그래서 벨트 스키를 한번 찍어봐요. 삐.
오케이. 이 번에서 났죠? 그럼 이 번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대로 결선하시면 됩니다. 다르게 하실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설명드렸으니까 한 번 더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